안녕하세요, 학슈입니다. 오늘은 사기탈출맵 저와 함께 해볼 텐데요. 제작자 소워드 감옥 탈출 규칙, 버그 금지, 무단 배포 금지. 이게 왜 규칙이지? 여기엔 많은 함정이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 첫 작이에요. 도움을 주신 분 킬러님, 참고로 밤에 하는 추천합니다. 어, 지명수 순위, 나이 삼십, 죄명 사기죄. 네, 여기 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밑에 침, 상자가 있고요. 어, 뭐야? 빨리! 왜 빨리 해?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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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라고 했다? 나, 첫, 첫, 헛! 아, 안 돼.
응.
아, 나의 아이템들이.
이.
어.
왜?
음.
응.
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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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응.
오호. 잘 해방.
너도 도와야지.
벽기 미치? 어. 어, 딱 알아냈어. 샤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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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제이크 제이크. 이제 이름을 제이쿤으로 바꾼대요.
아니야, 아직이야.
이게 뭐지?
어,
드로퍼다? 어, 근데 물이 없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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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잘 찾아봐. 어, 뭐지? 물이 없는데.
<laughs> 남의 거 터뜨리기 작, 작작해. 남의 거 터뜨리기!
어라, 물이 없는데? 어! 망했다.
아, 이거 내가 어떻게, 어떻게 한 건데.
<clears throat>
아, 혈어보다.
음, 어, 여기였지, 여기였지, 여기였지.
아, 맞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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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트먼스, 너 나한테도.
침대가 있어야 돼.
<laughs> 되는 기다려야지.
어, 근데 왜 없지? 어, 오, 오 마이 살았어. 이츠 살았어.
어?
오호.
응.
따세!
아니, 그건 안 아파.
안, 굿자! 아, 아,
얘 먹어보자.
음, 음, 음,
아, 이대로 티, 퇴장시키네.
어,
어허.
어, 이게 뭐야? 어, 어, 어,
어, 잠깐, 잠깐, 안 돼. 이거 안 돼.
안 돼.
어, 망했다.
머리, 이 저스킨. 어, 뭐야?
어, 이거 뭐야?
이 저스킨. 머리통 많아.
쓰레기?
머리통, 머리통 커졌어. 이제 나는 너무 이상해. 횃불을 따라가자.
어, 뭐야, 이거 갑자기.
<clears throat> 용가리 땅이랑 에스트로넌트랑 음, 그리고 제이크와 함께 여기 있는데요.
갑자기 티엔티가 왜 터져?
지금 제 옆에 통화하고 있습니다. 과연 저랑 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? 아무도 없지요. 뭐 어떻게 가라는겨?
<laughs> 아, 이 자식아.
이게 끝인가? 설마 이게 끝이겠어?
에스트로노트야, 너도 이제 노동력을 해야지.
어? 설마 이, 이, 이게 끝이겠어?
오케이.
잠깐만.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면
내가 한 번에 끝내주지.
잠깐만. 이걸 이렇게 하면
이것이 아니라니. 이것이라니.
어, 뭔가 이상한데?
어머나 세상에 그런 말을. 오케이.
어, 티엔티다.
횃불을 따라가? 따라갔는데? 뭔가 좀 어렵구만.
어허. 아, 여기도 하나 없네.
아, 이것도 사기인가 혹시.
여기도 뼈어.
아닌데.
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.
이걸 푸시하는 거 아닐까?
어?
한번 이걸 부셔볼게. 어?
아, 냠냠 쩝쩝 맛있다. 네가 먼저.
어? 티엔티? 몬드?
네가 잘, 알-
몬드?
어, 뭐, 엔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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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드 끝났다고. 야, 너 이렇게 하면 내가 퇴장시킬 거야.
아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끝나. 여기까지 학쉘 였습니다.
아, 진짜 알았어.